그러기 때문에 그때 자기가 이제 잘 하시면은 1년 내내 무단하게 잘 넘어갈 수 있고 자기가 생각보다 만약에 50만 원 벌었다면 100만 원을 벌 수 있다.
음. 음.
그렇게 나와요.
말 그대로 그럼 진짜 하늘에서 돕는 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뱀띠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동구의 천지인이고 신명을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뽑아주신 2022년에 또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까요?
뱀띠요.
뱀띠.
예.
어떤 이유에서 뱀띠 뽑으신 거예요?
내년 봄에 우주의 신, 태양의 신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기운을 타고 봄에 활짝 피어들어요.
네.
봄에는 다 잠에서 깬다 하죠.
네.
그때 그 무렵에 그 우주의 태양의 그 빛을 타고 그 기운이 확 이제 머리에서 등까지 다 그 기운을 다 줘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때 자기가 이제 잘 하시면은 1년 내내 무단하게 잘 넘어갈 수 있고 자기가 생각보다 만약에 50만 원 벌었다면 100만 원을 벌 수 있다.
음. 음.
그렇게 나와요.
말 그대로 그럼 진짜 하늘에서 돕는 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뱀띠분들은? 그럼 좀 뱀띠분들이 좀 원하는 게 있다, 아니면 뭐 목표한 바가 있다 이러면은 진짜 좀 도전을 좀 많이 해봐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이러신 분들은 어떻게 좀 괜찮을까요?
예. 너무 크게는 하지 말고, 예, 적당한 선에서 하시다 보면은 내년 하반기에 들어서 그런 생기 운이 돌아요.
네. 음. 음.
운이 돌다 보면은 거기서 또한 운이 한 번 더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다.
음.
그렇게 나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변동을 많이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취업은 조금 기운이 약하고 뱀띠들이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승진을 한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그리고 연애운도 괜찮고요.
네. 음. 음. 연애운도 괜찮아요?
예.
결혼 못 하신 분들 그러면은
인연이 나오면은 내후 2023년에 하시면 돼요.
돌싱 분들도 포함일까요, 선생님?
그렇죠. 다 인연은 짝이 있고 그런 분들도 다 결혼을 하려고 마음 먹으면은 좋지요.
지금 보면 그럼 뱀띠가 금전운도 들어오고 사업운도 들어오고 취업운은 조금 모자라지만 뭐 연애운도 들어온다 하셨는데 다 좋은 건데요?
예. 예.
그러면은?
뱀띠들이 괜찮죠.
이유가 있어요?
내년 운의 기운을 이렇게 잘 타는 거죠. 뱀띠가. 우주의 신, 우주의 태양의 그런 기운들이 이렇게 돌면서 그 기운을 확 쏟아붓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은 좀 이렇게 좋은 뱀띠더라도 이것만은 조심하면 더 좋을 것 같다 하는 게 있다면 조심할 점 하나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이렇게 내 친구가 있다.
음.
그럴 경우에는 뭐를 했다, 같이 했다.
음.
근데 자기만 속속 빠져나가는 격이죠.
음.
그거는 것만 조심해야 돼요. 주의해야 돼요.
아.
같이 했으면까지 같이 끝내고.
어.
근데 뱀들 그런 게 좀 있어. 싹싹 빠져나가는 거.
아.
자기만 살겠다고.
아.
그게 조금 안 좋은 점이죠. 때와 나이를 받지만은 깊게 상담을 하고 싶으시면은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때는 확실하게 제가 설명을 하고 마음이 아달도록 이렇게 답을 내려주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예.